어, 선생님께서 그러면, 어, 지금 이제 제 수업을 들으시면서, 이제 수업을 이제 계속 수업도 하고 상담도 하고, 뭐 이 다이애나 클래스의 어떤 시스템들을 어, 이렇게 이제 활용을 하셨었잖아요.
네.
지금 이제 저하고 공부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 다이애나 클래스의 어떤 시스템, 그러니까 꼭 수업뿐만 아니라 수업, 교재, 뭐 라이브러리, 뭐 그다음에 뭐 또 뮤직서커스랑 연계된 어떤 프로그램들, 상담, 기타 여러 가지 이런 시스템들에 대한 것 중에서 좋았던 거, 어, 그리고 어, 그거에 대한 어떤 활용을 하면은 더 공부 수험생활 하는데 도움이 될 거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일까요?
네. 음. 어, 저는 솔직히 너무너무 많은데 일단 커리큘럼도 너무 좋았고 교수님 강의도 좋았고 그다음에 무엇보다 그 한 줄 정리하는 거 있잖아요. 개념 정리하는 거. 저는 그게 정말 최고였다고 생각을 해요. 그 마인드맵, 마인드맵 뭐 처음에는 어, 이거 되게 귀찮았지만 나중에는 구조화시키는데 정말 최고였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기초를 잡는 그 작업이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저는 정말 어, 교수님과의 그 상담이 너무 좋았어요, 사실.
음, 음. 상담.
네, 상담 그냥 어떻게 보면 기억 못 하실 수도 있는데 저한테 했던 해주셨던 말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 성격은 이래요. 막 뭐 선생님의 단점은 이거고 장점은 이거고 이게 그렇게 되게 직설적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어, 저는 그거를 다 귀담아 들었어요, 사실. 귀담아 듣고 거기서 고칠 거는 진짜 최대한 고치려고 노력을 했고 어, 저는 그 상담에서 나오는 그 정말 좋은 말씀들이 저한테 많이 좀, 좀 이게 뭔가 희망을 주고 위로를 해주고 좀 채찍질도 해주시고 <laughs> 전 그, 네.
그치, 많이, 많이, 잔소리도 많이 했지, 사실 뭐.
네, 네.
마지막 이 차 때도 내가 잔소리 많이 했던 것 같아.
네. 저는 울었거든요. 집에 가서 엄청 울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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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날? 이 차, 이 차 때 그 코칭 받고.
그래도 저는, 근데 그게 저를 좀 수업 실현에서 거의 저는 소- 수업 실현이 그 별로 안 깎였거든요. 그, 그 약간 그 도움을 주신 것 같아 너무 감사해요. 그 역시 상담을 잘 해주셔서 정확하게. <laughs>
사실, 어, 그건 있는 것 같아. 뭐, 많은 사람들, 내가 이제, 어, 이 사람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좀 직설적으로 이야기를 해줘야지 본인을 객관화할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어, 좀 마음, 음, 마음이 아프더라도 또 상처를 받더라도 지금 들어야 될 때니까 들으세요라고 하면서 많이 이야기를 하는 편인데, 이제 그래도 이제 선생님 그걸 듣고 포기하지 않고 뭔가 그냥 어떤 사람들은 기분 나빠하고 그냥 너무 그럴 수도 있는 거거든.
네, 네, 제가, 네. 음, 음,
근데 간절한 사람들은 그걸 귀담아 듣는 것 같더라고. 근데 그러니까 음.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받아들이는데도 용기가 필요한 거거든. 근데 잘 받아들였던 것 같아.
음, 음, 감사합니다. <laughs>
이 차, 이 차 때도 아, 사실 그렇지.
네.
왜냐면 본인이 굉장히 액티비티한 수업을 이미 기간제도 해보셨으니까 잘 하시는 것 같고 하는데 그때 문제가 시퀀스적인 거라든지 어, 뭐 그런 부분들이 뭔가 설계되지 않은 수업은 안 돼요라고 했었을 거예요.
맞아요.
그냥 뭐 그냥 자연스러운 수업 상황이 아니라 정말 우리는 연출 상황을 자연 교사답게 하는 거가 중요한 거라서 시퀀스를 만들어야 됩니다라고 하면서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했는데 그때 눈물을 흘리셨다고 해요. 눈물 우는, 울었기 때문에 학교 가는 거예요.
아. <laughs>
앞, 앞에 인터뷰한 사람도 그랬어. 울었대. 맨날 울었대.
네. 저
선생님하고 상담한 날은 더 울었대. 난 혼낸 적 없는데.
어. 근데 저는 이제 진짜 교수님 말씀대로 너무 간절해서 그렇게 채찍질 해주신 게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감사해서도 울고 부족한 거 알아서 울고 한편으로는 와 진짜 나를 정확하게 보시는구나 이렇게 약간 정말 점쟁이처럼 막. <laughs>
<laughs> 진짜. 그래서 사람들한테 그걸 좀 이야기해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제 인강에서만 이렇게 모니터에서만 보니까 아무래도 좀 멀리 느껴지고 그냥 그냥 인강으로 듣는 강사님 이 정도 아는데 사실 진짜 우리가 합격이라고 하는 그 소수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제 이 강의를 끌어주는 사람과 얼마나 자기 자신에 대한 성격과 이런 것들을 노출을 해야지만 어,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네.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아마 우리 김 선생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이 노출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직강에서도 저한테 많이 이야기를 했고 상담도 많이 어, 신청을 해서 또 이야기를 듣고 했던 것들이 제가 좀 직설적이더라도 그 필요할 때는 좀 푸시가 필요할 때는 좀 했던 거지 않았나.
음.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했더라고. 뭐 수업 시간에서 호되게 채찍질을 해줬다고.
네.
<laughs> 뭐 점수가 뭐, 어, 뭐 몇 점 정도나 깎였는데요?
저 거의 영 점 삼삼 정도.
영 점 삼 정도 깎였어요.
네, 정확하게.
어, 잘하셨네요. 어, 어. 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을 했던 것 같아요. 짧은 시간에. 네.
음.
잘 버텨주셔서 너무 고맙고, 오늘 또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솔직한 인터뷰 감사합니다. 우리는 또 나중에 시간이 되면 또 우리 선생님의 친구 애기 엄마 <laughs> 같이 또 만나서 어, 수다를 떨 수 있는 시간을 마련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다 감사합니다.
네.